자, 1월이 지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. 이 2월 달이 되었죠. 우리 고3 친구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이제 1년도 채 남지 않았고 수능으로 치면은 이제 10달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는데요. 여러분들이 정말 하기 힘든 일, 이걸 정말 내가 넘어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문제들이나 유형들이나 분야들이 있을 겁니다. 독서의 경우에도 우리가 생물이 있고 경제가 있고 또 법과 여러 가지 그 인문 철학 같은 것들도 있겠죠. 근데 자기가 싫어하는 분야는 정말 언제 봐도 싫어요. 그쵸? 특히 문과 학생들이 과학이나 기술 지문을 보기 힘들어하는 것처럼 우리 또 이과 친구들은 법이라든가 이런 인문 같은 것들을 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이걸 극복하지 못하면 재수할 때, 삼수할 때는 잘하겠지라고 생각들 하시잖아요. 근데 실제로 제가 그 친구들을 만나보고 요즘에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것들입니다. 뭐냐면 지금 할 수 없다면 나중에도 또 힘들고 넘어설 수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 잘하는 비법, 지금 힘들다면 한번 도전해보고 넘어가 보세요. 제가 이건 동기부여 영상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 할 수 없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없을 겁니다. 최대한 열심히 하셔서 그걸 극복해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고3 학생들에게 벌써 한 달이나 지난 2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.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. 자주 뵐게요. 감사합니다.